기본 연산이거든. 다음 표는 이천팔에서 이천십 년 동안 A 지역의 용도별 물 사용량 현황을 나타낸 것이고 이에 대한 보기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는 그런 문제거든. 이 문제 보는 순간 이런 거 보이냐? 이런 모양의 표는 이거를 다 더한 게 뭐야? 얘지. 됐어? 어. 그 다음에 생활용수, 농업용수, 공업용수를 합친 게 무슨 사용량이야? 여기는 총 사용량이지. 내가 예쁘게 선을 그을게. 이렇게 잘라야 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알 수 있지. 오십육 점 이, 요거 네 개 더한 게 오십육 점 이지. 그 다음에 십팔 점 오, 이십오 점 삼을 더한 게 몇 퍼센트? 백 점 영 퍼센트지. 됐어? 그러면 야, 요렇게 요 내용을 추측할 수 있을까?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게 백 퍼센트지. 근데 백 퍼센트가 이십사만 삼천이백육십이에 해당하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 여기는 비율을 비교함으로써 실제 사용량을 비교할 수 있어? 있지. 이 생각이 들지. 그래서 이 표는 보자마자 내가 보기엔 리을부터 봐야 돼. 선택지를 보면 리을이 세 개 있거든. 이렇게 해서 봐도 되지만 실제 내용을 봐도 리을부터 봐야 돼. 이게 물어보는 게 이걸 물어보는 것 같거든. 가족용수와 영업용수의 사용량의 합은 업무용수와 욕탕용수 사용량 합보다 매년 크다 그랬지. 그러면 얘를 이렇게 보는 게 별로야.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비교하는 게 별로고 뭐로 비교할 거야? 그렇지. 비율을 비교해줄게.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걸 물어보고 싶은 문제였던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내 말 이해됐어? 여기까지? 자, 그럼 정리해봐봐. 삼십이 넘고 삼십이 안 되지. 당연히 위에 게 크다. 그 다음 요거랑 이렇게 비교하면 삼십이 넘고 삼십이 안 돼. 위에 게 크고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삼십이 넘고 얘 삼십이 안 돼. 위에 게 커. 그래서 얘가 맞아. 리을이 들어가면 안 돼. 이렇게 지웠어야 돼. 옳지 않은 거 찾는 거니까. 됐어? 그 다음에 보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기역, 디귿 중에 찾으면 되는데 디귿이 쉽잖아. 그 디귿 보면 되거든. 근데 디귿도 해볼 만한 보기야. 왜냐하면 여기 사만 오천이고 사만 구천오십이고 오만 이천이백삼십이잖아. 점점 어떻게 돼? 증가하지. 그러니까 얘가 맞거든. 그런데 이것도 이런 출제 의도였던 것 같아. 리을을 검토하면서 디귿에 있어서 십팔 점 오, 십육 점 구, 십육 점 이 비율이 어떻게 돼? 점점점 작아지지. 아, 이게 비율을 가지고선 실제 이 농업용수의 사용량을 비교할 수 있어? 그렇진 않지. 왜냐면 이렇게 백 퍼센트 되는 라인만 비율을 가지고선 실제 수치를 비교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리을은, 아, 다시 디귿은 의도가 보이고 디귿이 맞아 틀려. 얘 맞다. 얘 가시면 돼. 그 정답은 그래서 일 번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이해됐지? 그러니까 이거는 실은 선택지를, 아, 다시 이거는 보기를 좀 피해간 거지. 됐어? 기역 니은 해볼게. 총 사용량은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 모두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 그랬거든. 총 사용, 총 사용량이니까 일, 이 가야지. 여기, 여기, 여기잖아. 그러면 앞에서 세 개만 볼게. 이백사십삼, 그 다음 얼마? 이백팔십구. 그 다음 얼마? 삼백이십오. 이렇게 증가한 거거든. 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봐야 돼. 앞부터 볼 거야? 뒤부터 볼 거야? 뒤부터. 그렇지. 음, 그러면 일반적인 풀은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이지. 여기에 십 퍼센트가 얼마냐? 이십팔 점 구지. 오 퍼센트는 얼마? 십사 점 사오지. 맞아? 이걸 더하면 십오 퍼센트잖아. 구해봐. 이게 얼마야? 나 도와줘봐. 오구, 삼이구. 이게 얼마? 삼이구, 사십삼 점 삼오지. 여기다가 사십삼 점 삼오를 더해봐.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만 계산해도 얘가 얼마야? 삼백 얼마? 삼십이지. 얘보다 커져 작아져? 커졌지? 맞아? 그러면 십오 퍼센트 증가한 게 삼백삼십이잖아. 그러면 삼백삼십이보다 작은 삼백이십오까지 간 건 십오 퍼센트가 된다는 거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지. 됐어? 그럼 뒤부터 받고 여기는 십오 퍼센트 이상 되거든? 그러니까 실은 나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 앞부분은 십오 퍼센트 이상 될 것 같고 십오 퍼센트가 안 되는 건 뒷부분일 것 같아서 난 뒷부분부터 본 거거든. 됐어? 얘 맞아 틀려? 틀렸지. 그래서 기억 틀렸다. 됐냐? 그 다음 봐. 여기 보면 요렇게 얼마 커진지를 계산하지 말고 얘도 마찬가지야. 얘 십 퍼센트 얼마야? 나한테 불러줘봐. 이십사 점 삼이지. 오 퍼센트는 십이 점 일오지. 두 개를 더하면 십오 퍼센트고 이게 얼마냐? 삼십육 점 사오지. 여기다가 더해봐. 삼십육 점 사오. 일단 사십을 더해도 얼마 돼? 이백팔십삼이지. 얘는 이백팔십구나 되지? 당연히 몇 프로보다 큰 거야? 십오 퍼센트보다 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됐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힘으로 푼 거고 잠깐만 딴 생각 좀만 할게. 봐봐. 네, 이런 생각하면 어때? 잘 봐. 뒷부분만 해볼게. 이백팔십구에서 삼백이십오로 커졌지? 맞아? 야, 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봐야 되는 거지. 그러면 나는 분수 대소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무슨 말이냐? 이백팔십구분의 삼백이십오. 이거 있지? 이게 십오 퍼센트 이상 커던지 보려면 비교 대상을 이렇게 해볼게. 분모를 비슷하게 만들려고 분모를 삼백으로 잡아볼게. 삼백의 십 퍼센트가 얼마야? 삼십, 오 퍼센트면 십오지. 삼백사십오 이렇게 쓰려고. 이 수치가 얼마냐? 일 점 일오지. 내 말이 맞아? 근데 얘가 만약에 일 점 일오보다 커. 그럼 그 얘기는 뭐야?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한 거지. 이렇게 대소 비교해도 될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이해돼 이거? 이해 안 되면 그냥 그렇게 하고 십 퍼센트 오 퍼센트 하고. 근데 이해되면 이렇게 해도 아주 괜찮다고. 됐어? 세준 돼 안 돼? 쓸 수 있겠냐 이거? 그럼 뭐하러 들어 그러면. <laughs> 씨, 미쳤어? 나올 때마다 할게. 그러니까 좀 낯선데 한번 해봐 이것도. 그러면 야, 봐봐. 부자 빈자.
빈자. 얘는 부자. 그 다음에 성부가 뭐 용사를 쓴다며. <laughs> 용병, 용병.
용병.
됐어? 왜 자꾸 용, 왜 용사래 자꾸. 용병. 됐어? 얼마야 용병? 십일. 이거 얼마? 이십. 됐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이냐? 얘 절반이 얼마지? 십일의 절반이? 오 점 오지? 십일에다 오 점 오 더하면 십육 점 오잖아. 얘는 뭐보다 큰 거야? 일 점 오보다 크지? 우리는 용병과 빈자 비교하면 되잖아. 얘 절반이 얼마인데? 백사십사 점 오. 이 정도 돼? 맞아? 여기다가 백사십, 여기다 이렇게 잘라도 이게 얼마야? 삼십이나 되지? 뒷부분 얼마야? 더 크잖아. 삼십삼 되는 거지. 맞아? 그럼 얘는 일 점 오가 돼, 안 돼? 안 되지. 뭐가 더 커? 용사가 더 크니까 이쪽이 더 크다고. 이렇게도 괜찮다고.
네.
실제로. 됐어? 됐지? 근데 처음 해가지고 잘 안 될 것 같기는 해. 근데 나올 때마다 해볼 테니까 잘 본인 거로 만들어봐. 됐지?
네.
왜냐면 십오 퍼센트 계산이 생각보다 조금 싫거든. 십 퍼센트 오 퍼센트도 하는 게 좀 싫어서 그랬어. 그 다음 니은 볼게. 한 명당 생활용수 사용량 매년 증가했다 그랬으니까 야, 불러와봐. 분모가 한 명당이니까 얼마야? 삼백칠십구지. 생활용수니까 얼마 쓸 거야? 백삼십육 이렇게 쓸 거고, 증가니까 이렇게. 그 다음 분모 얼마? 불러봐. 이백팔십구. 맞아? 분자가 얼마? 백육십이. 됐지? 그 다음 얼마야? 나한테 불러줘봐. 삼백이십오. 그 다음 분자 얼마? 백팔십이지. 됐어? 매년 증가인지 볼 건데 당연히 어디부터 볼 거야? 뒤부터. 됐냐? 똑같이 해보자. 부자 빈자. 빈자. 부자 빈자. 부자. 용병 쓴다며. 맞아? 불러봐. 얼마야? 삼백 기준으로 이십오, 십일이니까 얼마? 삼십육. 따라왔어? 나 얘 얼마냐? 이십. 이렇게 된 거지? 됐어? 그러면 얘랑 얘랑 비교하면 되잖아. 그럼 얘는 근데 이렇게도 보인다. 무슨 말이냐면, 자 봐봐. 음,
선생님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왜?
첫 번째
사용 인구하고 총 사용량 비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닌가? 예, 아예?
어?
사용 인구가 사용 인구분의
한 명당이잖아요. 한 명당.
한 명도 하니까 사용 인구 맞잖아. 삼백칠십구.
백삼십육인가요?
뒤에
총 사용량으로.
오백삼십일. 아, 틀렸다, 틀렸다. 어, 어 그러네, 그러네. 잘못 썼어. 사백삼십이지? 미안. 사백삼십. 그 다음 얼마? 백육십이. 그 다음 얼마? 오백삼십일. 그 다음 얼마지? 백팔십이. 됐지? 성보 됐어? 이거 봐. 이게 뭐야, 성보야? 빈자. 얘가 뭐? 부자. 용병 쓸 수 있다며. 얼마 성보야 불러봐. 백일. 됐냐? 이거 얼마냐? 이십. 그러면 이렇게 보이나? 음, 요렇게는 역배를 보면 몇 배가 넘어? 네 배가 넘지. 됐어? 요렇게는 네 배가 돼, 안 돼? 절대 안 되지. 역배를 작으면 작을수록 큰 거지? 그래서 얘가 더 커서 X. 이렇게 풀어도 되겠다. 그래서 X. 정답은 일 번. 됐지? 요 정도 하면 다 된 거 같거든?
아, 예.
됐어?